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입니다.
비포장입니다.
네, 여러분 한 해가 벌써 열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올, 네, 날씨가 추운데 건강관리 잘하시고 어, 올 한 해 마무리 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 갔어, 다 갔어. 네.
비포장님, 저희 또 협찬 상품이 들어왔습니다.
네네. 아, 예.
날이면 날마다 들어오는 게 아닌데요.
반갑죠.
어, 지금 있을 때 스마트폰 구매하시면 여러분들 혜택 받으실 수 있습니다. 비포장님, 요거 설명 좀 간단하게 해주실래요?
맵지만해서 새로 나온 통보리 짬장. 그 고기랑 먹어도 맛있지만 뭐 생선이나 회랑 먹어도 굉장히 맛있다고 합니다. 쌈장처럼 드시는 짬장입니다.
보리가 씹혀요.
보리가 씹히는 통보리 쌈장.
예, 예, 그리고
땡초장은 이 삭힌 고추랑 한우가 들어있어요. 이거는 고기랑 먹거나 뭐 칼국수 이런 다대기를 먹어도 너무 맛있는 거고요.
요거 이제 대표 상품이죠. 맵지만 매운 비빔젓갈.
비빔 젓갈. 오징어 젓갈에 날치알이 들어있어서 쌈장용으로 먹거나 고기랑 먹거나 두루두루 밥 비벼 먹어도 되고.
네, 맵지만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맵지만 삼형제였습니다.
지금 예, 날이면 날마다 있는 게 아니라서 있을 때 여러분들 이렇게 알뜰 구매하시면 또 사은품도 드릴 수, 드리고요. 또 대전 이쪽 충청 지역에 계신 분들은, 아이고, 네, 대전 충청 지역에 계신 분들은 우리 내 집 식당에, 어, 올갱이 해장국, 국내산 올갱이 여기 맛집이라 얼마 전에 여섯 시 내 고향에서도 다녀갔습니다.
그쵸. 올갱이 해장국 맛집. 완전 유명. 이제 줄 서가지고 못 가게 생겼네. 어떻게 웨이팅 걸리고.
웨이팅 걸리고 꽃도리탕이라고 그게 그렇게 잘 나가요.
꽃돌이 뭔지 아세요? 위에 꽃, 꽃게가 올라간 닭도리탕인데요. 꽃게가 올라가 있어요.
고두심 씨하고 그 누구지?
이게
이계인 씨도 다녀갔고. 아, 너무 어떤 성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아주 요긴한 정보로 여러분들, 어, 도움 되도록 하겠습니다. 폰아저씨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해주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면 요 대표 번호, 제 번호입니다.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의 주제,
네.
연말이잖아요. 부모님 생각 안 할 수 없겠죠?
그렇죠.
우리가, 어, 경기가 많이 어려운데 부모님한테 돈 안 들이고 효도하는 방법
오.
왔다. 네. 부모님 스마트폰 최신 스마트폰으로 바꿔드리는 거. 근데 진정 돈이 안 들어갑니다.
돈 안 들이고.
그리고 어르신이 지금 쓰고 계신 폰보다 당연히 좋고, 그리고 요금도 더 안 나오는, 어, 이런 신박한 폰.
음.
정말 내가 얘기하면서도 이게 맞아? 이거 사기 아니야? 뭐 이러면서. 네. 그래서 제가 이 폰을, 네, 서브폰으로, 네,
가지고 나왔습니까? 쓸라고.
제 폰입니다. 이거 그레이입니다. 그레이. 예, 그레이.
그레이색.
요거 아닙니다. 그레이색입니다. 그레이색. 예. 이 폰이
갤럭시 와이드 세븐.
예, 갤럭시 와이드 세븐. 예, 예, 그레이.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올해 나온 출시된 폰이에요. 오래된 폰 아닙니다. 올해 출시된 폰이에요. 올해 유월?
네.
유월에 출시된 폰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폰인데요. 서브폰으로.
어.
이 폰이 왜 좋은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삼십칠만 사천 원입니다.
출고가 삼십칠만 사천 원.
예. 예. 뭐 작년 폰을 싸게 파는 것도 아닙니다. 올해 나온 폰인데요.
최신 폰이죠.
갤럭시 와이드 세븐이라는 폰이에요. 와이드 세븐.
어.
예. 근데 이게 에스케이 전용 모델인데, 어, 화면이 크다고 해서 와이드라는 이름이 붙였어요.
네. 음.
음.
어르신들은 큰 게 좋잖아요.
근데 제가 그동안 별로 이, 이 폰에, 이 시리즈에 별로 신경을 안 썼어.
눈 글씨 크게. 왜요?
뭐 가격이라든지 뭐 스펙이라든지 가성비 면에서 그닥 이렇게 좋다고 생각을 안 해서, 어, 제껴두고 있었는데, 제가 와이드 일부터 와이드 육까지 판매한 거보다 와이드 세븐을 더 많이 팔았어요.
그냥, 예. 럭키 세븐이네요.
예, 예.
역시. 네. 왜 그런지 한번,
그 정도로 지금 이 폰이 좋은 폰인데 왜 그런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쭉 설명해 주세요.
삼십칠만 사천 원인데 기계값을 다 할인을 해드립니다.
네. 빵원, 무료폰, 공짜폰.
네. 예, 예. 근데 핸드폰 개통할 때는 두 가지 개통 방법이 있잖아요. 공시지원금 할인이 있고 선택약정 할인이 들어가는 게 있는데, 이거는 지원금을 안 받고 우리 매장에서 다 할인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기계값을 깎아주느냐, 요금을 깎아주느냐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되는데 기계값도 깎아주고 요금도 이십오 퍼센트 할인되고.
특히 이거는 고가 요금제를 쓰실 필요가 없고요.
네. 어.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요금제 다 써도 돼.
낮은 요금.
예. 최저 요금제를 써도 됩니다. 만 구천팔백 원짜리 이런 거.
최저, 어, 만 구천팔백 원짜리 써도 돼.
예. 근데 보통은, 어, 이제 삼만 삼천 원짜리를 많이 쓰시는데요. 그리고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알뜰통, 여러분 알뜰하게 쓰기 위해서 알뜰통신사를 많이 가잖아요. 근데 이거는 알뜰통신사에서는 복지가 안 되는 게 단점이에요.
그쵸.
복지 할인이.
기초연금 들어가시는 분, 뭐 장애 할인 들어가시는 분, 또 뭐 수급자 이런 분들, 예, 할인이 안 된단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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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거는 에스케이에서 공짜 폰인데 요금 할인 이십오 퍼센트 되죠. 그리고 복지 할인이 들어가니까 기초생활수급자는 돈이 안 나옵니다. 빵원.
삼삼 요금제일 때도 빵원.
예. 그리고, 어, 그 수급자 중에서 그 생계 의료 말고 주거 교육인 분들은 얼마, 얼마 나오죠?
주거교육
오, 오천 원 나옵니다.
오천삼백삼십 원 나옵니다.
오천 원. 네. 그리고, 어, 또 차상위 이분들도 오천 원대 나오고요.
그쵸.
그리고, 어, 장애인이나 유공자나 기초연금 육십오 세 이상 기초연금 받으시는 분들은 만 이삼천 원밖에 안 나와요. 만 이삼천 원.
삼삼 요금제 일 대 기계값 없고 요금만 엄청 조금 나오는 거지.
삼삼 요금제 일 대. 네. 네, 네. 이게 나는 그런 거 다 해당이 안 돼. 어, 근데 나 사고 싶어. 그런 분들도 공짜입니다. 근데 삼만 삼천 원짜리를 써도 삼만 삼천 원을 내는 게 아니라 이 처음부터 이만 사천칠백오십 원만 내요.
이마 요금도 할인해주고 기계값도 없다 놓고 두 개 다 할인.
예. 예.
완전
나 알뜰폰 쓰는데, 나 그 지금 요금 저렴하게 쓰는데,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근데 기계를 오래돼서 바꾸고 싶어. 그런 분들은 에스케이텔레콤으로 오셔가지고 그냥 일 년 약정만 하시면 돼요.
일, 이 년도 아니고 일 년 십이 개월.
일 년. 예. 그런 분들
십이 개월 하고 그 폰 들고 가서 다시 오, 그것도 어디서 해줘요?
알뜰 유심 끼시면 돼.
폰아저씨가 해드립니다.
예.
그쵸. 완전 좋다. 이렇게 더 좋은 게 어딨어요. 더할 나위 없지.
이런 폰이 그냥 뭐 알뜰통신사에서 나온 것도 아니고 케이티나 엘지에서 나온 것도 아니고 고객 만족도 일 등, 시장 점유율 일 등 에스케이텔레콤에서 나온 겁니다.
에스케이. 제일 잘 터지는 에스케이티.
네. 그래서, 어, 정말 안 할, 이럴 때 해야 돼요.
이, 이보다 좋은
언제 이게 정책이 빠질지 모르니까. 응. 더군다나 이 폰 아저씨한테 하면은 여러분들이 직통으로 이런 상담을 받으실 수 있는 게 좋습니다.
쌈장 주잖아요.
예. 전화, 전화하면 누가 받아?
젓갈 주잖아요.
폰 아저씨가 받아요. 어디 아정당이나 이런 데 전화해봐. 상담원이 맨날 바뀌어. 예.
음, 우린 안 바뀌어요.
예. 이게 그리고 좋은 게 에스케이텔레콤은 부가 서비스하고 보험 있잖아요.
네.
이게 아주 심플해.
심플.
예. 보험 한 달, 한 달만 들으면 됩니다.
한 달.
예. 이번 달 빼고 한 달.
한 달?
그리고 부가 서비스도 한 달만 들으면 되는데 마이 스마트콜이라고 삼천오백 원짜리를 들으면 돼요. 근데 이게 십사 세 미만하고 칠십 대 어르신들은 안 들어도 돼.
칠십 세.
예, 뭐, 뭐, 컬러링이라든지, 뭐, 이런 그, 아니, 컬러링이라든지 이게 뭐가 뭐냐면은 그런 거 있잖아.
면제. 아, 복잡해. 어, 안 들어도 돼.
부재중 전화 오는 거, 찍히는 거, 그런 건데, 안 들으셔도 돼요. 어, 네.
좋아요.
저희가 이, 요즘에는 핸드폰이 이거를 구성품이 없어요. 이렇게 열면은 여기 그 선밖에 안 들어있어, 선.
케이블선 하나 더.
케이블 선 하나 들어있잖아. 그래서 저희는 손님들을 그렇게, 어, 가볍게 보내지 않습니다.
네. 야박하게.
무겁게 보냅니다. 일단 케이스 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케이스 드려야죠.
케이스, 어, 실리콘 케이스 간편하게 갖고 다니시라고.
네.
그리고 또 뭐 같은 거 갖고 다니시니까 지갑 케이스.
지갑.
이렇게 케이스 두 개 드리고요.
필름 붙여드리고요.
필름 붙여드리고. 네. 그리고 또 충전기 이십오 와트 고속 충전기.
충전기 드려야죠.
예.
그리고 요즘에 또 연말이라 뭐 주고 있죠? 카렌다.
달력하고 달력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다이어리 드립니다.
다이어리 드리고 있죠.
예. 그리고 또, 어, 여러분들 그 쿡쿡하지 않으라고 아주 향에 잔잔한 향이 아주 최고급 향이 들어가 있는 향수 비누 두 개를 또, 예, 나 하나 쓰고 우리 사랑하는 사람 하나 드라고 두 개 드리고 또 뭐 드려요?
비누, 비누 두 개 드리고.
이것만 드리면 꼭 우리 지하철에서 장사하는 사람 같다.
내 집 식사권.
내 집 식사권.
골갱이 해장국.
대전 분들 내 집 식사권하고 지금 젓갈 드리죠.
젓갈 있을 때만 드려요. 꼭 빨리 오세요.
예.
지금 있어요.
그리고 폰아저씨의 그, 그 시그니처, 시그니처 그 있잖아.
네. 시그니처. 컵.
그, 그 뭐라, 굿즈. 굿즈라고 하는 겁니다. 굿즈.
굿즈.
예, 컵을 드립니다.
컵.
예.
포나시 컵.
예. 진짜 이렇게 드리잖아요. 어, 심장 약하신 분들은 막 쓰러지려고 그래. 응급실 실려가요.
어, 이렇게 식사권도 주냐고.
그게, 그게 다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잘 못 옮기시는 분들 있잖아요.
다 옮겨드려요.
막 데이터 걱정하시는 분 있어. 나 이거 막 은행 같은 거 해야 되는데 다 옮겨줘, 제가. 심지어 실장님 제가 뭐, 뭐까지 옮겨줘서 위제, 위책까지 옮겨드릴 사람입니다.
위젯, 위젯. 위챗. 안 되는.
그분이 지금도, 지금도 철마다 배추에 술에 사과에, 네,
배추를 갖고 오고 막, 어, 사과가. 너무 고마워서. 끊기, 인연이 끊길 뻔한 어머니와 여동생과, 예, 살려줬지.
맞습니다. 핸드폰 이게 갤럭시 역사상 배터리가 가장 높은 폰입니다. 육천 밀리암페어.
육천 밀리암페어. 와.
예, 우리 비포장님 쓰시는 게 삼천칠백이에요. 폴드.
반땡이네, 반땡.
예.
네, 어쩐지 금방 닳더라.
예. <laughs> 이 대화면이나 유튜브 보기 좋고, 이게 소리도, 벨소리도 엄청 크고 화면 글자도 크, 크게 나와요. 이게, 이게 제가, 어, 에스디카드, 이거 어르신들도 어디 이렇게 활동 여행 많이 다니시고 동영상 찍기 좋아하시는 분도 있어요.
램이 육 기가. 예. 사진 많이 찍어요. 네네.
용량 부족하잖아요. 이건 에스디카드 넣으면 돼. 에스디카드가 요즘에 많이 내렸어요. 옛날에 비해서. 지금 쿠팡에 보시면 오만 원대, 오백십이 기가를 오만 원대밖에 안 해.
음.
이게 백이십팔인데 오일이를 끼잖아? 그러면 육백사십 기가인가 그래.
육백 얼마네. 완전히.
더 이상 어떻게 해.
짱짱합니다.
예, 너무 좋아요. 실제로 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폰 이오육에서 오일이로 위로 올라가면 삼십만 원 차이 나요, 가격 차이. 근데 오만 원짜리 에스디카드만 끼면은 오백 기가 이상이 점프 되는 거잖아요.
예. 아, 이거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예, 예.
엄청나네.
엄청나죠?
네. 장점이 맞는데요.
이 작년 폰도 아니고 올해 폰입니다. 올해 유월 달에 출시한 폰, 이제 연말 행사하는 폰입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뭐 이거 쓰는, 쓰시는데 지장 없을 정도의 스펙을 가지고 있어요.
예. 어, 뭐, 보급형 폰이기 때문에 이렇게 베젤, 이렇게 새카만 부분이 조금 있고요. 또 이렇게 무선 충전 안 되고, 그 다음에 방수 방지는 안 되고, 뭐 에이피가 스냅드래곤 같은 건 아니고 미디어텍이라는, 어, 대만 회사의 그런 에이피를 프로세서를 장착했다는.
음.
근데 어르신들은 이런 거 전혀, 어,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체감하지 못하시죠. 네.
막말로 마음에 안 들잖아. 일 년 쓰고 바꾸면 돼.
일 년.
일 년 위약금 안 나와.
오.
이런 폰 어디 있습니까?
일 년, 이 년 아니고 약정이 일 년이에요. 일 년.
전면 카메라 천삼백만 화소, 후면 카메라가 오천만 화소, 오천만 화소.
그쵸?
메인 카메라가. 예, 그리고 카메라가 과-, 초광각하고 또 접사 카메라도 있고.
야, 대단한 분 아닙니까? 전 설명 다 드렸습니다.
네.
음.
이게 언제까지 행사할까요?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올해가 새해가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지.
모르죠. 네, 그래서 저, 네, 정책 좋을 때 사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십이월 안에 아마 네, 십이월 달 안에 오시는 게 좋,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컨셉은 어, 부모님한테 돈 안 들이고 효자하는 법.
네. 전혀 안 드리고. 네.
네, 내가 마음으로 신경만 쓰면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정보력이에요. 현대사회는 정, 이 정보를 듣고 싸게 할 수 있는 거 모르는 사람 못 한다니까? 지금 이렇게 싼 행사 있는지 아무도 모르잖아. 이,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진정한 혜자야.
폰 아저씨를 부모님하고 연결시켜주는 거 자체가 효자입니다. 여러분들이 어, 부모님하고 막 얘기하다가 화딱지 나잖아요. 저는 부모님들하고 많이 상대를 받기 때문에 굉장히
저희는 뭐 부가 서비스 해지나, 해지라던가 요금 변경 같은 거 날짜 되면은 다 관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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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난 장점이죠. 네.
네, 항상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